반갑습니다. 652번 유리식의 값. 뭐 1학기 때 했으니까 뭐 여러분들 시험에 잘 나오진 않아. 우리 1학기 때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같이 해봅시다. 지금 보면 우리 친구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일 때 이놈의 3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분의 1 x제곱분의 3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그러면 계수를 잘 봐, 우리 친구들. 3, 3, 3, 3 하네요, 우리 친구들. 이 둘이 묶고 2, 2. 그렇지? 이 둘이 묶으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러면 3으로 묶으면 우리 친구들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 이게 빡 튀어나와야 돼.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어. 계수가 같은 놈으로 묶거나 x 마이너스 x분의 1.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빼기 1. 이건 식의 변형이네, 우리 친구들. 그렇죠, 우리 친구들. 이 식을 통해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1의 값을 알아야 되겠지. 그러면 x가 0은 아니죠, 우리 친구들. 0을 대입해봐. 그러면 이 등식이 성립하지 않잖아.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양변에 x로 나눌 수 있는 거지. 양변에. 그렇지? 양변에 나누기 x를 한다고 적으면 감점이 돼. X가 0이 아니기 때문에 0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2는 0. 등식이 성립되지 않잖아. 그래서 x는 0이 아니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양변에 x로 나눌 수 있는 거야. 이걸 꼭 적어줘야 돼. 그래야 감점 처리 안 돼. 양변에 x 나누면 x 빼기 2 마이너스 x분의 1은 0. 바로 x 마이너스 x분의 1은 2라는 우리는 식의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거 이용하면 되네. 곱셈공식의 변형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2가 아니라 플러스 2가 되지, 우리 친구들. 그렇죠? <laughs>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럼 집어넣으면 되겠다. 이 값이 2니까 2의 제곱은 4죠. 4지. 4 더하기 2니까 6이지. 그렇지? 6에다가 3배 했으니까 몇이야? 18. 그렇죠? 이 값이 2니까 2, 4. 마이너스 1이니까 우리 친구들 답은 21이 나오겠네요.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이건 1학기 중간고사 범위니까 변별력은 없고 시험에 출제되진 않겠어. 2학기 때는. 그런 가능성이 낮다라는 거야. X가 0이 아닐 때 양변 X로 나눌 수 있다라는 거. 이거 꼭 적어주길 바랍니다. 됐나요, 우리 친구들? 예.